아빠 뭐야?
아빠 뭐 하기는 애기가 오랜만에 돌아와가지고. 응.
이도도.
이도 밖에 있었어?
응.
우리 애기 어디 갔다 왔어? 응? 애기야, 어디 갔다 왔어? 애기가 지금 나흘이나 어디 갔다가, 나흘 동안 어디 갔다가 닷새 만에 돌아왔어요.
따가 따바도.
아, 현이가 잡았어?
응.
애기 어떻게 이뻐해 줄 거야? 어떻게 해야 돼?
아구.
응?
따도.
떠? 뭐가 붙어 있어?
어.
<laughs>
따가 따바도.
아, 이따가 잡아줘?
응.
어, 알았어.
따가 따바도.
진드기가 붙어 있는 것 같아? <laughs> 애기야, 현이랑 좀 놀아줘. 자, 이렇게 놀아줘. 애기라고 무시하지 말고, 애기야, 애기 좀 놀아줘.
모두도.
뭐 붙었어?
응.
뭐가 붙었을까? 애기야, 좀 놀아주라니까. 치즈는 현이랑 잘 놀아주는데 얘는 애기라서 아직 뭘 모르는 것 같아요. 예. 어디 갔다 왔니? 어?
아구, 아구요, 그래.
응? 그렇게 했어?
응.
애기야, 어디 가서 이렇게 밥 굶고 다녔지 너? 응.
나바다.
잡았대?
따가, 나바다.
이거 목을 만져줘, 목을.
목을?
어, 목을, 여기 목을 만져줘. 거기 잡으면 싫어해.
또.
어, 털. 털이 뭔지도 알아? 애기 목을 이렇게 만져줘. 아빠가 털어줄게. 목 만져줘, 애기. 현아? 털이 귀찮아? 응? 현아, 이렇게 목 좀 만져줘봐. 응? <laughs> 털 떼어내느라고 정신이 없네. 이제 털갈이 할 때가 돼가지고, 예, 애기가 털이 많이 빠져요.
따다.
아니, 목을 만져주라니까. 그렇게 하면 할켜. 어, 그렇지, 거기.
구,
어. 목 만져줘. 재밌게 놀아. 알았지?
아빠가.
같이 가자고?
응.
아빠 어디 안 가. 현이랑 계속 있을 거야. 근데 애기랑 잘 놀아주라고.
아빠야.
응?
나.
응?
아기야.
응.
나.
애기랑 현이랑 놀아.
응.
응.
내가
어? 안녕 해봐.
이거
싫어. <laughs> 그래, 싫어. 응?
하고 다 먹으래.
안 먹는다고?
응. 아고 아빠
포도를 입에만 넣고 있다가 이제 안 먹는데.
아이고.
뜨뜻한데 포도가?
응?
포도가 따뜻해. 응. 아, 택배가 왔어요. 우체국 택배. 부산에서 왔고요. 권경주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예, 한과네요, 한과. 딱 앞에 써 있어요.
아빠, 아빠 뭐?
예? 고맙습니다. <laughs> 애들은 다 학교 가고 이제.
아빠 뭐?
예? 현아, 안녕 해야지. 안녕 해봐.
이거, 이거,
그러면 고맙습니다 해봐.
이거,
그럼 이거 줄 건데 아빠가?
이거,
어?
이거, 응.
싫어? 아무튼 꿈꾸는 미술관 이렇게 해가지고 보내주셨어요. 여기가 공식적으로 네이버나 뭐 이런 데 찾아보면 꿈꾸는 미술관으로 돼 있거든요.
먹어야.
네. 자, 보자. 뭔가 짠, 짠. 지금은 애들이 아직 돌아오지 않는 4시니까 곧 1시간 후면 애들 돌아오거든요. 근데 딱 간식 시간이 됐는데. <laughs> 예? 이거 현이 거야.
아빠도 먹을 거야?
아빠도 먹을 거야. 우와, 맛있겠다.
그래?
약과야.
이거야?
어? 여기, 현이는 여기 올라와서 먹을까?
응?
여기 올라와서 먹을까?
이거, 이거.
뒤로? 그럼 여기 앉아서 먹어. 이렇게. 이렇게 앉아서 먹어. 싫어? 이렇게? 현이 얼굴이 보여야지. 여기 앉아봐. 엉덩이를 이렇게 대봐. 엉덩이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먹어. 아빠 까줄까? 이렇게? 그럼 아빠 앞에 앉아서 먹어. 아빠가 까줄게. 응? 응? 아빠 발 지지? 뭐 아빠 발이 지지야. 이리 와봐. 이리 와. 이렇게. 이렇게 앉아서 아빠랑 같이 먹자. <laughs> 현아, 안녕 해줘봐. 뭐 싫어. 이렇게 맛있는 걸 보내주셨는데.
나도 먹을 거야.
먹을 거야? 아빠도 먹을 거야.
응.
아빠는 한 개만 먹을 거야.
나 한 개만 먹을 거야.
형이 이거 한 개만 먹을 거야?
응.
형은 많이 먹어.
응? 김양, 현이는 많이 먹어.
응? 아니야. 나 언니만 먹어.
한 개만 먹어?
응.
많이 먹어도 돼.
나 언니만 먹으래.
딱 한 개만 먹을 거야?
응.
그럼 뭐 누나는?
너는 엄마 먹을 거야.
응. 누나도 한 개만 먹을 거야?
응.
그럼 형아는?
어머니, 엄마 먹을 거야.
응. 너 한 개밖에 모르지?
응.
두 개는 뭐야?
저기
응.
아빠가 먹을 거야.
아빠가 먹을 거야? 아빠 거?
응.
근데 이거 먹다가 남기면 어떡해? 이거 다 먹고 먹어야지. 응?
아빠가.
아빠 거?
응.
이거 아빠 냉장고에다 넣어놓고 먹어야겠다. 현이 먹어.
왜요?
그거 다시 먹을 거야?
응.
그럼 아빠 이거 이만큼 먹어? 아빠 또 먹는다?
응.
형 이제 안 먹어?
먹을 거야.
까줘?
엄마 먹을 거야.
한 개만 먹을 거야?
누나니 또게 먹을 거야.
누나 오면 먹을 거야?
응.
그럼 일단 넣어놓자.
너 너는 안나.
응?
너는 안나.
누나 안 와? 누나 곧 있으면 와. 이 맛이 약과가 이렇게 달기만 하면 이빨이 아프잖아요. 근데 단데 이빨이 안 아파요.
여기.
너무 달면 이빨이 아픈데 얘는 아무래도 쫀득쫀득하고 달고.
아까 가도. 아빠가 가도.
까줘?
응.
응. 아이고 깜짝이야.
가도.
자, 이렇게. 아무튼 단데 좋아요. 잘 만들었어요. 건강한 단맛이에요. 아무튼 애들이랑 잘 나눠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먹어.
응.
언니 오빠 오면 또, 누나랑 오면 또 먹자.
응.
응?
응.
고맙습니다. 해봐.
너도.
못 뛰어. 뭐 안녕 해봐.
너.
요즘 뭐 싫은 게 이렇게 많아요. 사춘기인가 봐요. <laughs> 안녕.